그렇다면 공통적으로 이 네 분 다 짝을 만나셔야 된다는 건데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그냥 넘어갈 수 없죠.
네.
이상형은 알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진짜 궁금해요.
남자들이 바라는 이상형이 딱딱 다 있거든요. 정말 털털한 성격의 송지효 씨, 그리고 또 섹시하고 아름다운 이미지의 우리 또 최여진 씨도 계시고, 그리고
네.
깜찍발랄한 또 클라라 씨도 있고.
네, 그리고 그냥 뭐 자포자기한 신봉선도 있고.
클라라 씨 있었죠.
아, 왜 나?
1번 송지효, 2번
그런 분들 중에서 네.
2번 최여진,
최여진, 3번 클라라,
3번 클라라,
클라라, 4번
4번
4번 신봉선.
신봉선.
네.
최진혁 씨, 이필모 씨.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셋.
4번. 4번. 전 2번이요.
어머, 최여진 씨.
최여진 씨.
최여진 씨 스타일.
야, 송지효 씨.
여러분들이 좀 잘. 네.
<laughs> 야, 지금 팔뚝 이렇게 약간 보여줬는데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이에요.
여진 씨 이미지가 되게 섹시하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 성격은 되게 여성스럽고 되게
네.
아,
사랑스럽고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오.
예.
둘이 만나, 둘이 만나.
아니 왜 봉선 씨예요?
제가 좀 이렇게 귀엽고 뭐 이렇게 밝은 사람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 죄송한데 저 주먹으로 쳐도 돼요?
아 근데 진짜 그 신봉선 씨가 인기가 많으세요. 실제로. 저 아는 여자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은 모 배우가 있어요.
다 아는 사람이야. 본인은 절대 없어.
아 근데 그 친구가 진짜 진지하게 신봉선 같은 스타일이 좋다라고 얘기했었어요.
한 배우 가지고. 제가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정우성 씨 아니에요?
아니요.
정우성 씨 아니에요?
아니요.
어머,
<laughs> 사장님,
정모
맞아.
저 회장님, 정 회장님 아니에요?
배우님, 정모 배우님.
어머, 정우성 씨 직접 얘기해 주세요.
정우성 씨.
괜찮아요. 예.
아무튼 이 네
하여튼 뭐,
있겠죠.
분이 꼭 사랑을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꼭 이뤘으면 좋겠고요.
예.
정우성 씨였으면 좋겠다.